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이너입니다. 어, 유튜브 스타 라이너 대광역 만들기 진행 중이었죠. 어, 그랬는데 약간 모양이 좀 다를 겁니다. 모양이 다른 이유가 어, 예전에 하던 이 도시가, 네, 예전에 하고 있던 이 도시들이 제가 어, 하드를 포맷을 하면서 세이브 파일이 날아가서 다시 복구를 한 모습입니다. 예, 그랬는데요. 그래서 지금 새 도시를 시작할 텐데 아마 요게 바뀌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어, 내용이 안 바뀌었을 텐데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런 겁니다. 그 여러분들께 제가 이 공략을 보여드리면서 어, 여기서 시작해볼까요? 여, 이런 데나? 아무튼 공략을 보여드리면서 제가 좀 느낀 게 있습니다. 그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음, 심시티에서 좀 신기했다. 이 전자산업을 하는 게 좀 신기했다. 전자산업으로 돈 버는 것도 신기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어, 왜 마이너스인지도 궁금하고 돈 많이 버는 건 보기가 좋은데 어떤지 모르겠다. 이런 얘기들이 많아서요. 제가 그러면 이번에는 아예 작정을 하고 <clears throat> 네, 작정을 하고 돈만 찍어내는 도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음, 어디서 한번 해볼까요? 음, 여기도 괜찮고요. 여기도 괜찮고요. 네, 석탄과 원광. 네, 아니면 요런 데도 괜찮고, 네, 다 괜찮은데, 네, 저쪽 도시는 제가 연습용으로 한번 만들어놨던 도시들입니다. 그냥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일단 멈추고요. 이번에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는 어, 말 그대로 그겁니다. 그 뭐라고 할까요? 돈을 찍어내는 데만 특화된 도시. 네, 이번에 만들려고 하는 도시는 돈은 돈만을 찍어내는 도시. 요걸로 한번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돈만 찍어낼게요. 돈만. 어, 돈만 찍어내는 그런 도시다. 네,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돈만 찍어내는 도시. 자, 어, 돈만 찍으면 되죠. <clears throat> 자, 돈만 찍어내는 도시로 만들 거고, 그 다음에 그걸 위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까지 돈을 벌 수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어, 심시티 게임을 하실 때 어, 멀티 게임을 하실 수가 있잖아요. 멀티 게임을 하실 때 그 뭐라고 할까? 어, 그거에 도전할 수 있는, 랭킹에 도전할 수 있는 그런 도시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바로 조금 빠르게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저도 설명을 좀 빨리 빨리 드리고, 제가 지금 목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은데, 바람지도부터 먼저 봅니다. 아래쪽이군요. 좋습니다.
<clears throat> 네, 빠르게 설명을 드리면서 돈을 마구마구 찍어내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디까지 부자가 될 수 있는지, 얼마나 내가 부자가 돼서 살아갈 수 있는지 이런 걸 좀 보여드릴게요. 자, 광물, 석탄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우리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돈만 벌 건데 초반에 도시계획만 잘하면 돼요. 바람 보시고 나면은, 아, 그 다음에 물 좀 보고요. 물. 네, 물 좀 보고, 물. 아, 물이 좀 약하네 여기가. 어, 하수처리장 빨리 가야 되겠어요. 자, 물만 좀 보고 됐어요. 요거까지 봤으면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clears throat> 도시 계획만 잡고 가도록 합시다. 도시 계획만. 자, 일단은, 일단은 보세요. 여기 가운데 있는 이 대로는, 이 대로는 오직, 어, 무역을 위해서만 쓰는 대로이고 싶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요 대로는 오직 무역을 위해서만 쓰는 대로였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럼 주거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이게 가장 큰 문제일 텐데, 예, 그거만 좀 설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대로를 설정을 하는데, 자, 여기서 이렇게 가면 안 되고, 음, 이렇게 가도 되고요. 바깥쪽 라인의 대로를 설정을 하셔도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요거는 좀 여러분들이 고민을 좀 하셔야 돼요. 여기서 어떤 식으로 만들까는 지금 저도 고민이거든요. 지금 저도 고민이기 때문에, 음, 제 생각은, 음, 제 생각으로는 이게 맞아요. 음. <clears throat> 이게 맞아. 이 바깥쪽 대로를 지어주는 게 맞습니다. 음. <clears throat> 됐죠? 됐죠? 지금. 됐죠? 이 정도면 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가로로 길죠? 자, 그 다음에 아래쪽은 뭐겠습니까, 여러분? 아래쪽은 전부 다, 어, 공업지대를 만드는 게 낫겠죠? 그래서 아래쪽도 일단은 이렇게 지어주도록 합시다. 자, 요 아래는 다 공업지대가 들어간다고 생각하고 주거나 상업은 저 위쪽으로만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고요. 시작부터 채권을 땡겨줍니다. 과감하게. 바로 빚지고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 인생 별거 없습니다. 시작과 동시에 빚을, 빚을 지는 거죠. 인생은 다 그런 거예요. 시작하면서 빚지고 빚지고 시작하는 인생이죠. 예, 우리 인생이 좀 그러합니다. 자, 이렇게 놓고요. 이렇게 놓고, 어, 어, 뭔가 슬픈데 어쩔 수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주거지역부터 먼저 설정을 하도록 합시다. <clears throat> 자, 빚지고 시, 시작하는 우리네 인생. 주거지역을 설정을 하는데 요만큼만 그어주세요. 요만큼만. 자, 됐습니다. 음, 됐고, 음흠. 요런 식으로 그어줄게요. 요런 식으로 말이죠. 왜 요렇게밖에 안 긋는지 궁금해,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분명히 있어요. 근데 이유가 다 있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아, 그 다음에 대로를 쓰긴 쓸 건데, 대로를 쓰긴 쓸 건데, 대로를 어떻게 쓸지도 좀 걱정이야. 음. 자, 여기가 지금 제가 제일 고민해야 되는 부분이고, 제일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좀 오랫동안 생각을 한다는 거, 그 정도만 말씀을 좀 드립니다. 제가 정말 오랫동안 고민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내 생각으로는, 내 생각에는 이것도 불필요해. 여기까지 딱 해놓고, 잠깐만요. <clears throat> 내 생각에는 이어주는 거 아무 문제도 아니기 때문에 요런 거는 이렇게 활 모양을 이용해서 그어주면은 더 좋은 거죠. 요렇게요. 해주면, 해주면 더 좋아요. 활 모양을 이용해서 해주면 더 좋고, 아무튼 이렇게 쭉, 쭉 그어주면 되는 거고요. 요 안에다가, 요, 요 안에다가 그게 들어간다고 생각을 합시다. 자, 됐고요. 제가 지금 뭘 하려고 하는 거냐면 <clears throat> 여기서 길이 갈 때, 응? 여기서 길이 갈 때 쭉 가잖아요. 요거를 요렇게 해서, 네, 이렇게 고가도로를 만들어서 이어주면, 네, 이렇게 고가도로를 만들어서 이어주면 가운데 길이 막히지 않게 됩니다. 어.
요렇게요. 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어, 또 돈이 부족해. 그런 채권 또 땡겨요, 여러분. 채권 막 땡겨. 대충 일단 계획은 아시겠죠? 네, 요렇게 해서 이렇게 이어주는 거야. 네, 요렇게 하면은 어, 훌륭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clears throat> 그러면 뭐냐? 라이너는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냐? 하하, 그렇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아, 요, 여긴 너무 좁아. 어. 여기가 딱 맞아. 아니야, 가운데쯤에. 여긴, 여긴 좀 비어도 되니까요. 아니, 아니야. 이, 이 상태로 만들어. 이게 맞아요. 자, 요렇게 해놓으면은 여길 넘어갈 수가 있게 됩니다. 요게 맞습니다. 네, 아래쪽에는 뭐가 들어가는 거냐면 아래쪽으로는 죄다 그게 들어가는 거죠. 그 뭐야, 공업지대가 여기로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일단 제가 공업이라고 말은 하고 있습니다만, 네, 그쵸. 요렇게 일단 지어놓으면 돼요. 별거 없어요. 자, 그리고 요거는 요렇게 이어줍니다. 즉 공업에서 나가는 차량만이 대로를 이용할 수 있게. 요게 맞는 거예요. 요렇게 <clears throat> 요렇게 일단 설정을 해주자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도시를 연결합니다. 연결 끝! 멈춰요. 자, 멈추고 일단 봅시다. 주거구역을 만드는데 원래는 이러, 이런 식으로 제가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만들지 않았습니까? 지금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은 그냥 쾅쾅 만들어요. 주거지역을 쾅쾅 만들고 요거 만들고 쾅쾅 어, 쾅쾅 만드세요. 괜찮습니다. 어, 저만 믿고 그냥 만드시면 돼요. 쭉 만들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요 옆에다가도 일단은 주거로 만드는 게 좋은데 여기는 나중을 위해서 조금 남겨두는 게 좋습니다만 일단은 저는 주거를 쭉 짓도록 하겠습니다. 주거와 상업을 같이 이렇게 지어놓을게요. 자, 이러면 된 거고요. 나머지는 뭐 아시잖아요. 예. 다 산업이죠. 네, 이렇게. 어차피 여기에다가는 나중에 전자산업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일단은 그냥 이렇게 해놓는 게 좋습니다. 어.
아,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요거를 나중에 대로로 바꾸는 거는 생각 안, 해, 안 하고 있었거든요. 제가 지금 음, 생각을 안 하고 있었는데 음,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 여기를 대로로 바꾸는 거는 좀 아니지. 자, 일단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길만 조금만 연결을 좀 해. 어, 높은 밀집도로 가끔 이렇게 아예 연결이 안 되면 안 되니까 한 요 정도만. 네, 혹시 바깥 라인을 이용하게 될지도 모르니까 네, 요렇게만 해놓고요. 네, 요렇게만 도시계획을 해놓고, 그 다음에 지금 필요한 게 뭐냐면 어, 풍력발전소. 네, 바람이 되게 잘 붑니다. 아무데나 지어놓으세요. 그 다음에 물 아무데나 만듭니다. 됐어요. 자, 그리고서 돌리면, 자, 초반에 시간 많이 써서 죄송합니다. 음. 그리고서 돌리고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음. 자, 좋습니다. 자, 이 상태로 가만히 있으세요. 이 상태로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가만히, 가만히. 여러분, 저를 믿고 가만히. 반드시 성공하게 돼 있으니까 가만히, 가만히. 오케이, 좋아요. 시간당 수익이 이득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clears throat> 무조건 돈을 벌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인구수가 사백이 넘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이 도시는 실패할 수가 없어요. 음, 이 도시는 실패가 불가능한 도시예요. 자, 초반에 이렇게 돈을 버는 이유는 우리가 결국은 무역산업을 하기 위해서고, 그러기 위해서 이 기차역도 잘 이용을 할 거예요. 예, 요거, 요것만 좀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자, 시간당 천사백까지 늘어났습니다. 아직은 공공도시가 소상, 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많이 늘고 있는 거예요. 그죠? 자, 이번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오직 뭐다? 오직 돈만을 제가 보여드리겠다고. 예, 여러분 돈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돈을 어떻게 버는 건지 보여드릴게요. 저만 믿으시면 돼요. 네, 제가 약속드린 대로 돈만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돈 버는 방법. 음. <clears throat> 오직 돈, 오직 돈입니다. 음, 이 도시는 벌써부터 대박이에요. 음, 대박이 안 날 수가 없어요. 자, 구청 지어달라고 하는데, 구청 지을 건데, 어, 구청 짓는 위치는 뭐 이런 데도 괜찮고요. 이게 약간 경사가 져서 여기를 이용하기가 조금 어렵거든요. <laughs> 네, 경사가 좀 많이 져가지고, 음. 좋습니다. 뭐 구청 같은 경우는 이런 데다가 짓죠. 음. 어차피 다른 건물 안 지을 거니까. 네. 이렇게 딱 지어놓고 상태를 보면 됩니다. 자, 도시 이름. 어, 도시 이름은 그겁니다. 라이너의 지갑. 지갑. 여기는 지갑이에요. 도시 이름 자체가 지갑이야. 오직 지갑을 만들기 위해서 있는 거예요. 라이너의 지갑. 음. 여긴 지갑입니다. 자, 하수 처리 얘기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렇습니다. 여기는 물이 부족한 곳이죠. 과감하게 땡겨요. 과감하게 땡겨서 시작부터 하수 처리장으로 만들고, 자, 보시죠. 시작부터 하수 처리장 만들 거야. 나, 나, 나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나 말리지 마. 여러분 저 말리지 마세요. 여러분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저 말리지 마십시오. 저는 작정을 하고 작정을 하고요. 절 말리지 않는 게 좋으실 겁니다. 전 작정을 하고, 아예 작정을 하고 작정을 하고 하수처리장을 먼 곳에다가 짓겠습니다. 절 말리지 마세요. 하수소독장 지었습니다. 갑시다.
어, 여기 미래화되네? 아, 하수 소독장이야. 아, 뭐야. 하수 소독장이야. 아, 이게 아닌데. 아, 이게 뭐야. 하수 처리장 짓는다는 거 하수 소독장을 지었어요. 아, 나 바본가 봐. 죄송합니다, 여러분. 어, 죄송합니다, 여러분. 저 망하게 생겼어요. 아니, 뭔가 이상하다 싶었어. 뭔가 이다, 이상하다 싶었어요, 제가. 어? 왜, 왜 주변이 미래화가 되지? 어, 왜 미래화가 되지? 해서 보니까, 어, 세상에. 하수 처리장을 만들어야 되는데, 하수 소독장을 만들었습니다. 세상에. 라바보 모드. 그렇습니다. 제가 바로 라바보입니다. <clears throat> 좋습니다. 지금은 아주 많은 공업지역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정말 공업이 활발하게, 어, 올라가고 있죠. 어, 근로자 부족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죠. 음, 아마 그럴 겁니다. 음, 제가 그렇게 만들었어요. 그렇게 계산했어요. 근로자가 부족하도록 제가 계산을 했죠. 자, 그 다음에, 어, 그렇지. 이어지고, 마찬가지로 필요한 거, 어, 필요한 거 여기 이렇게 됐네요. 나머지는 집 대충 알아서 들어와서 살든지. 네, 이렇게 해놓고요. <clears throat> 좋습니다. 자, 지금 너무나도 사람이 부족해요. 지금 인구가 너무 부족해서, 어, 인구가 너무너무 부족한 나머지 지금 계속해서 노동력이 부족해지고 있는데, 네, 노동력 계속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주거 수요는 끊임없이 있기 때문에, 어, 충분히 올릴 수가 있죠. 자, 이제 슬슬 요렇게 되면은 다 아실 거예요. 요렇게 되다, 어, 뭐냐? 뭐지 이거? 아, 스쿨버스 정류장만 지으면은 다른, 다른 도시에서 하러 다닌다. 어, 됐어요. 어. 네, 나도 여기에 학교 다 지어줄 겁니다, 여러분. 음. 교육이 괜히 되고 있으면 좀 곤란하거든요. 음. 전 교육 다 해줄 거예요. 알아서 다 해줄 겁니다.
자, 지금 이런데 근로자가 없죠. 어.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계속해서 애들이 늘어나면서 근로자가 늘어날 겁니다. 음. 자, 방어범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경찰서, 프랑스 경찰서 하나 지어줍니다. 프랑스 경찰서는 이런 경찰서 같은 거 붙여 지으라고 제가 여기에다가 이렇게 마련을 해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쯤에다가 붙여 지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소방서, 어. 소방서 같은 경우도 여기에다가 그냥 붙여 지으면, 지으면 되거든요. 어. 자, 한 번에 소방서와 경찰서를 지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 보건, 진료소가 제일 중요할 텐데, 진료소도, 진료소는 여기다가 붙이면은 업그레이드할 공간이 부족하니까 옆에다가 붙여줍니다. 자, 됐죠? <clears throat> 자, 이게 교통이 좋아서 우리, 우리 도시가 지금 교통이 괜찮습니다. 교통이 괜찮기 때문에 이렇게 지어 놓고요. 그리고 조금 이따 초등학교 테크 트리만 타면 됩니다. 도시는 성장하게 되죠. 자, 볼까요? 자, 볼까요? 자, 이제 행복지도, 어, 행복하지가 않아. 어? 행복해질 텐데. 자, 그럼 건물 밀도. 어, 아직 밀도를 높아지지가 않아. 어. 음, 좀 심각한데요? 이 미, 미, 건물 밀도를 올릴 가능성이 계속해서 올라가야 되는데, 이 친구들이 왜 이렇게 행복하지가 않을까요? 아, 알았다. 어. 여러분, 이유는 뭡니까? 이유는 한 가지. 예. 항상 이렇게 애들이 행복해하지 않을 때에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세금이 너무 낮아서 행복하지 않은 거예요. 세금을 높여줍니다. 그러면 행복해져요. 와, 나래, 와, 시, 시에서 우리 돈을 더 뺏어간다. 너무 행복해. 거봐요. 행복해지죠? <laughs> 세금을 올리면 행복해. <laughs> 이런 시민들이 어딨어. <laughs> 너무 행복한 거야, 지금. 세금도 오르고 너무 행복해, 지금. 어, 좋았어. 이, 이 사람들에게 필요한 건 세금이었구나. 왜 세금을 올리면 행복해지느냐? 알거든요. 세금을 걷어야 제가 이 도시를 위해서 초등학교를 지어줄 수가 있는 거니까. 어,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거죠. 어, 그래, 좋아. 초등학교 행복하지, 행복하지, 미칠 것 같지? 행복해서 막 죽을 것 같지, 이제. 어. 얘네들 지금 행복해서 지금 죽으려고 합니다. 어. 아이고, 고맙습니다. 얼마나 행복할까? 음. 아, 너무 비싼데, 이거. 어. 아, 이것도 좀 비싼데. 아우, 나 돈 없는데. 아우, 돈 없어. 좋아요. 요것만 딱 해주고.
자, 그럼 너네를 위해서 내가 이거 뭐야, 요거를 좀 놔주도록 하겠어. 음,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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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놔주겠어. 모든 길에다가, 모든 가로길, 전부 모두에게 행복한 스쿨버스. 됐습니다. 그리고 돈은 계속해서 벌고 있기 때문에 스쿨버스 조금 더 늘려주고요. 어어어 어어 어? 어, 네 개가 한 개네. 깃발 세워주고요. 자, 초등학교까지 생겼기 때문에 이제 엄청나게 행복해질 겁니다. 아이고야, 계속 행복해. 세금도 올랐지. 초등학교도 지었지. 자, 보세요. 건물 밀도지도 이제 실시간으로 올라갈 겁니다. 거의 마술에 가깝죠. 아, 올라가는 게 보이십니까, 여러분? 마술에 가까운 쭉쭉 오르고 있습니다. 쭉쭉쭉. 이제 등교를 하기 시작하면 좀 더 빨리 올라가기 시작할 거예요. 좋습니다. 우리는 돈이 남아돌고 있어요. <laughs> 음, 기쁘군요.